형이랑 붙자 형구형입니다. 제가 하루 영상을 <laughs> 늦게 올려서 너무너무 죄송하고, 제가 이거를 정말 열심히 지키려고 하지만 조금 스케줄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제가 좀 편하게 얘기를 할게요. 제가 오늘은 솔직히 준비한 주제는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앞으로 남은 시험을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우리 가까이 있는 시험부터 한번 일정을 쫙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11, 12월 강의는 현재 수강 중이니까 그걸 제외하고 이제 1, 2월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1, 2월부터 1, 2월, 그 다음에 3, 4월, 5, 6월, 그리고 7, 8월, 거기에 9, 10월까지 일단은 써보긴 할게요. 9, 10월까지는 한번 써봅시다. 왜냐면 이게 또 7급 지방직 서울시까지 감안하면은 그때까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굵직굵직한 시험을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2월 달에 시험이 있죠. 2월 달에 시험이 있습니다. 2월 달 시험은 제가 위에는 급수, 아래는 직렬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이제 7급하고 그 다음에 9급인데 서울시고 9급도 역시 서울시긴 한데 사회복지직이란 거 여러분 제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날짜는 2월 23일이고요. 그 다음에 4월달 또 큰 시험이 있죠. 4월달 9급이고 얘는 국가직입니다. 국가직. 네, 그 다음에 아직 날짜가 이건 확정이 되진 않았는데요. 아마 6월, 5월 말이나 6월쯤에 보통 항상 6월에 있었습니다. 6월에. 그리고 올해부터는 7, 9급 동시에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7, 9급 동시가 아니라 서울시하고 지방직 동시에 9급입니다. 9급 서울시와 지방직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날짜가 정해진 거 8월 17일이죠. 7급 국가직입니다. 이건 이제 저랑은 상관이 별로 없는 시험이죠. 왜냐면 영어가 치러지지 않습니다. 영어는 인증시험으로 대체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9월 말 10월 초입니다. 아마 9월 말 10월 초, 이것도 아직 날짜가 발표는 안 되고 이것도 동시 시행입니다. 7급 서울시와 지방직입니다. 그리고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9급 서울시 지방직 그리고 7급 서울시 지방직은 같은 문제를 쓰지 않아요. 서울시가 따로 문제를 출제한다고 이미 밝혔기 때문에 문제는 서로 다른 문제. 그리고 보통 서울시는 여태까지 영어를 어렵게 냈기 때문에 영어가 어려울 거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이 미리 예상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일정을 좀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1, 2월에는 보통은 예상문제 풀이, 예상문풀이 들어갑니다. 예상문풀.
그런데 사실 저는 예상문풀을 진행하는 것은 제가 이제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진행하려고 하는 수업 중에 하나가 문풀 중에서 문법 실전 포인트라고 하는 일명 문실포 200이라고 하는 강의를 제가 문법 최종 마무리 강좌로 진행을 합니다. 이거 이제 따로 진행되는 단과 강좌이기 때문에 문법이 좀 약하다, 내가 기출을 들었는데도 문법이 좀 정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 괜찮다라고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3, 4월은 누가 뭐라고 해도 실전 동형의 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전 동형, 그리고 5, 6월도 역시 서울시 지방직을 대비하는 실전 동형이 이어지겠죠. 실전 동형. 그리고 7급을 위한 또 8월 대비 <laughs> 실전 동형이 또 있습니다. 7급을 대비하는 분들을 위한 실전 동형이 있습니다. 물론 영어는 없어요. 영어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월달 서울시 지방직 7급을 대비하는, 이건 영어까지 포함한, 이건 영어만 진행합니다. 다른 선생님들 7급은 잘 이때는 진행을 하진 않는데 실전 동형, 정확히 말하면 이제 영어가 진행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제가 좀 두서없이 커리큘럼을 이제 적어본 건 뭐냐면요. 제가 원래 커리큘럼 영상을 좀 초반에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저도 어떻게 진행할지가 좀 확실하게 정해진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이야 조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1, 2월부터는 여기서부터는 기출을 듣고 난 타이밍이니까 사실상 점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점수라는 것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그리고 뭘 맞고 틀리는가가 사실상 내가 대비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내가 조금 좀 여유를 가져도 되는 부분이 갈라지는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전까지는 아니에요, 여러분. 11, 12월까지 우리가 기출을 듣는 그 순간까지도 사실은 틀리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이론을 공부하고 그 이론을 공부한 다음에 그걸 내가 문제로 풀어보는 과정이 물론 중요한 과정이긴 하지만 그게 꼭 맞는다는 보장은 없다는 거예요. 그 점수가 주는 어떤 결과에 따라서 여러분이 지금 벌써부터 좌절하고 막 실망하고 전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방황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요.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지금 좌절하기엔 너무 시기가 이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1, 2월 우리가 예상문제 풀이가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그때는 조금 디테일하게 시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문제를 맞고 틀리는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고, 제가 기출문제 풀이는 여러분들 기출문제 저한테 데이터 주신 거 제가 다 성적 처리해서 알려드리잖아요. 그 성적 처리가 너는 성적이 이 모양이야 이렇게 <laughs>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알려드려서 그걸 집중적으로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요. 우리 일정 쫙 한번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이 일정대로 공부 좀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중간중간 이제 저에게 또 질문할 거리도 있으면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는 저한테 질문해 주시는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리고 2월달 서울시 7급을 위해서 뭐 준비하는 다른 강좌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이제 올해도 3월달에 추가 채용이 있었거든요. 한 90여 명 정도. 근데 그 3월달 서울시 대비를 해서 제가 이제 인강 없이 현강으로만 제가 어휘 특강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어휘집을 사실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7, 8급 고난도 어휘집을 만든 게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로 수업을 진행했던 부분이 있다. 이 정도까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19년도 대비하는 여러분들의 시험 준비 잘 되고 있습니까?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라고요? 좌절하기엔 아직 이르다. 아시겠죠? Too early to get frustrated. 물론 우리 be frustrated라는 말이 답답해하는 거예요. 좌절보다는. 그래서 여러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too early to get frustrated 말고 다른 말로 뭐 depressed. 여러분이 아직 좌절하기에는 좀 이릅니다. 조금 더 분발해 주시고 이 추운 겨울 열심히 공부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양식을 모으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쌓는 거다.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아서 밖에 나가기 불편하다고 하는데 좋잖아요. 우리 나갈 필요 없으니까 맞죠? 예, 우리도 못 나가는데 남들도 못 나가는 거 저는 아주 환영합니다. 우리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지금까지 형이랑 붙자 형구 형이었습니다.